Jesus Christ Superstar. 성인 인재 되셨다고요?
예.
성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결국 망함. 이거거든요. 지금 내용이. 아, 너무 좋아, 망해서 나도.
30, 뭐 35 이런 이야기들이 점점 좀 기대됩니다.
지금 심지어 잘생겨 보여. 당신이.
끊임없이 도전하는 청춘 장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메시지는 도전해라 이런 의미는 아니고, 도전하는 분들에게 도전을 할 때 우리가 포커스를 어느 곳에 맞춰야 되느냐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이란 무엇인가요? 혹은 어떤 의미인가요? 지금 굉장히 많은 답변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지금 각자 굉장히 머릿속에는 굉장히 멋있는 이미지나 멋있는 단어들을 떠올리고 계실 겁니다. 저에게 도전은 부끄러움이었습니다. 부끄러움. 왜냐하면 도전을 할 때마다 결과가 항상 부끄러웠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저는 굉장히 자신감 넘치고 활발하고 붙임성 있는 그런 사람이지만 고등학교 때 저는 사실 쭈구리였습니다. 언제 학교에 왔다가 언제 집에 가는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존재감 없는 쭈구리였는데, 그런 쭈구리 생활을 하던 도중에 저희 어머니께서 사고로 다리를 굉장히 크게 다치셨고 6개월 동안 일을 하실 수 없게 되셨습니다. 이제 그 일을 계기로 저는 생애 첫 번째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치킨집인데요. 생긴 건 이래 보여도 이제 술집이 아니고 치킨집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17살 때 치킨집을 혼자 창업하고 이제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치킨 보고 그러시는 건가요, 지금? 예, 초반에는 정말 기본적인 식자재, 기자재, 심지어는 닭까지도 제대로 주문하는 방법을 몰라서 문제가 생겼던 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개업 첫날에는 이제 첫 닭을 딱 튀기고 포장을 해서 배달을 가야 됐는데 정말이에요. 오토바이가 없는 겁니다. 제 오토바이를 미처 준비하지 못해가지고 급하게 이제 어머님 지인분들 5분과 자전거 2대를 섭외해서 온 동네를 이렇게 휘젓고 다녔던 적도 있었고, 또 한 번은 순살 치킨이 이제 따로 팩으로 나오는데 제가 그거를 주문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다 떨어졌는데 파닭 주문이 들어와서 일단 받았습니다. 그리고 고민을 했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뼈 있는 닭 위에 파를 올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배달을 했습니다. 그 집에선 이제 다시 주문이 안 오더라고요. 미친 거죠. 그리고 또 배달집의 기본인 수신 전화번호 표시가 있는데 그것도 제가 신청을 못해서 주소가 잘못된 집에 다시 전화를 걸어서 주소를 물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치킨을 배달하지 못하고 그 치킨으로 끼니를 때웠던 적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로 이과였기 때문에 야자를 했어야 되는데 학교 측 양해를 구하고 오후 수업이 마치면 5시에 하교를 해서 바로 치킨집 문을 열었고 새벽 4시까지 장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7시에 등교를 했고요. 장사라는 것이 17살의 고등학생이 견뎌내기에는 굉장히 힘든 것들이 많았습니다. 일단 굉장히 지치고 피곤한 몸과 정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것들로 트집을 잡고 시비를 거는 손님들, 술을 먹고 저한테 욕설을 내뱉고 행패를 부리는 진상 손님들까지 정말 사소한 거 하나하나 쉬운 것들이 정말 하나도 없었습니다. 또 이건 굉장히 자주 있던 일인데 제가 배달을 주문을 받고 배달을 가면 그 집이 이제 친구 집인 거예요. 그럴 때 이제 그 돈을 내미는 친구와 나누는 어색한 인사, 그리고 심지어는 친구들이 야자 중인 학교 교무실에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을 가야 했을 때는 정말 제 자신이 수치스럽기까지 했었습니다. 지금 친구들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난 뭐 하고 있는 건가? 제가 지금은 이렇게 굉장히 담담하게 재미있게 에피소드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당시 저에게 이 치킨집은, 이 도전은 정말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치킨집이 바로 제 인생 전체를 긍정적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전교에 이제 제가 치킨집을 한다는 소문이 쫙 퍼지게 됐고 친구들이 쭈구리였던 저를 찾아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치킨집 장사한다며? 장사는 잘 돼? 야, 우리 가면 공짜로 한 마리 주냐? 공짜로 준 적도 있고요. 그리고 별명도 생겼습니다. 장치킨이라고. 저는 더 이상 학교에서 존재감 없는 쭈구리가 아니었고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고 활발하고 붙임성 좋은 그런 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치킨집 전단지를 이제 학교에 가지고 다니면서 모르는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학교 칠판, 교무실 냉장고에까지 붙여놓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재미를 붙이게 해서 장사에 이제 가게에 나가면 친구들이 전화해서 주문을 했을 때 콜라를 500ml에서 1.25리터로 바꿔주고 1.25리터는 업소용입니다. 바꿔주고 배달에 가서 생색을 내는 재미, 그리고 가게 손님이 오면 얘기를 하고 친해지는 재미, 교무실에 배달을 갈 때면 굳이 쓰지 않아도 될 이제 헬멧을 쓰고 학교 안까지 들어가서 친구들이 공부하는 교실 앞으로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눈을 마주치는 재미로 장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재미를 붙인 장사, 결과는 망했습니다. 예, 제가 이 4.6% 안에 들어서 6개월 만에 장사를 접게 되었는데 고등학생이 혼자 시작한 장사가 얼마나 잘 될 수 있었겠습니까? 결과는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까지 이 도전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도전은 저에게 정말 엄청난 발전과 소중한 사람들을 남겨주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쭈구리 생활을 벗어나고 성격이 이렇게 바뀐 것만 해도 저한테 엄청 큰 발전이었고, 이 도전을 통해서 정말 소중한 사람들, 아버지처럼 저를 챙겨주셨던 막창집 사장님, 그리고 첫날 같이 뛰어다니셨던 형님 두 분, 그리고 단골 손님들, 그리고 치킨집으로 인해 가까워진 학교 친구들까지 모두가 제 곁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치킨집을 시발점으로, 여러분 욕이 아닙니다. 시발점으로 저는 정말 새로운 것들에 정말 무한히 지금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도전들 중에서도 실패한 것들, 부끄러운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치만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도전을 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 각각의 도전마다 각각의 발전과 각각의 사랑과 그리고 도전 각각의 그 무언가가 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 도전들로 인해서 남았던 사람이 지금 이 자리에도 한 분이 와 계십니다. 병건이 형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저분이 제 도전으로 남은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네, 잘생기진 않으셨네요. 이렇게 사람, 발전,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그 무언가, 여러분들도 모두 얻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많은 답변들이. 그냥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실천하실 수 있다면 전 여러분들 모두가 그것을 반드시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DID, 이게 뭘까요? 예? 모르시겠죠? 제가 만들었는데. 들이대. 뭔가를 얻으시려면 들이대셔야겠죠? 들이대셔야 되는데 이제 어떤 것에 들이대셔야 하느냐? Danger, Indeterminacy, do. 발음이 좀 안 좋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Danger, 위험 부담이 있는 어떤 일을 성공에 대한 보장 없이 하실 수만 있다면, 시작하실 수 있다면, 여기에 들이대실 수만 있다면 저는 여러분들 모두 다 발전과 사랑 그리고 플러스 알파까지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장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직 성공만을 바라보고 가는 도전을 해서 결과가 성공이 아니었을 때 정말 나한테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쓸모없는 도전이 아니고 성공과 함께 성공을 향해 가는 과정까지 바라볼 수 있어서 비록 결과가 성공이 아닐 때도 성공만큼, 성공보다 더 값진 그 무언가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도전을 하실 바라겠습니다. 도전은 결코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다만 좀 더 강하게 만들 뿐입니다. 지금까지 끊임없이 도전하는 20살 청춘 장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쓸모없는 도전이 아니고 특히 전과집을 제 학교에 가져가는.